어, 의왕시 공고가 올라왔습니다. 어, 열다섯 대를 보급할 예정이고 대상자 선정은 출고 등록순으로 한다고 합니다. 접수는 구월 일일 화요일부터 예산 소진시까지인데 이게 공고 대수가 적기 때문에 접수는 하루 안에 끝날 것 같습니다. 자격 요건은 공고일 이전에 의왕시에 주소를 둔 만 십팔 세 이상이시면 가능하고요. 이 공고일 이전이니까 팔월 이십오일 이전부터 주소를 두신 분들은 신청을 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어, 개인은 한 세대당 한 대, 법인 등은 세대까지 지원 가능하고, 이 개인은 주민등록 등본과 전기이륜차 구매 신청서, 차량 구매 계약서가 필요하고, 법인 등은, 어, 사업자 등록증이 필요합니다. 이 등본을 준비하실 때는 최근 한 달 이내 발급된 동일 세대원의 이름, 생년월일 등이 표기되어 있어야 되는데요. 어, 개인은 한 세대당 한 대로 명시를 해놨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. 방금 말씀드린 이런 사항들이 표기되지 않으면 이 대상자 선정 자체가 반려가 된다든지 아니면 재발급을 또 받으셔서, 어, 다시 보완 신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번거롭습니다. 그래서 한 번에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근데 의-, 의왕시 공고문을 읽어보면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우선순위 없이 일반 순위로만 가는데 우선순위 증빙 자료는 또 받습니다. 그래서 공문을 보면 또 이렇게 기재가 돼 있거든요. 서류 제출 시 대상자 선정 중 우선 고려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에, 뭐 공고 대수가 적기 때문에 그런 거긴 할 텐데 차라리 그냥 동등하게 가든지 아니면 확실히 우선순위 티오를 주고 가든지 뭐 이런 게 좋을 것 같은데, 뭐 암튼 이게 좀 애매합니다. 그래서 뭐 이 부분은 뭐 나중에 뭐 오해 소지를 불러일으킬 만한 뭐 그런 게 좀 다분해 보인다, 뭐 이렇게 보이긴 합니다. 아, 그래서 우선순위 신청자분들은 해당 증빙 서류를 또 준비를 하셔야 하는데 제가 또 링크를 걸어 놓을 거예요. 그래서 링크 올려놓은 곳으로 가셔서 공고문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